오늘 저녁 11시 5분 불을 끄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온몸이 무겁습니다. 기도해야 하는데, 성경 읽어야 하는데, 오늘 하루도 그냥 이렇게 끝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그런 밤이 많으신가요? 3개월 전 60세 김순희 권사님도 그랬습니다. 부산 해운대에 사시는 권사님은 매일 밤 11시가 넘어서야 침대에 누우셨습니다. 목사님, 기도는 생각도 나지 않고 그냥 눈만 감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권사님은 단 15분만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피곤해도 취침 전 15분 기도만큼은 꼭 하셨습니다. 2주 후부터 잠의 질이 달라졌습니다. 한 달 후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마음이 가벼웠습니다. 목사님, 똑같이 바쁜데 왜 이렇게 평안할까요? 권사님은 깨달으셨습니다. 취침 전 15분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내일을 준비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었다는 것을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세 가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세 가지만 실천하셔도 여러분의 밤이 그리고 내일 아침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녁 기도를 어려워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막막하기 때문입니다. 머릿속이 복잡하고 하나님 하고 시작하면 말이 막힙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필요한 것이 바로 하루 정리 감사 기도입니다. 성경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라는 말은 모든 일에, 모든 상황에서라는 뜻입니다. 좋은 일만 감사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힘들었던 일, 속상했던 일까지도 감사의 제목으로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까요? 침대에 누워서 눈을 감고 오늘 하루를 천천히 되돌아봅니다. 그리고 작은 것 하나하나에 감사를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아침 무사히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출근길에 교통사고 없이 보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점심 식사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작년 여름 서울 강남의 65세 박영자 집사님은 혼자 사십니다. 외로움이 밀려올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작년 7월부터 취침 전 5분간 하루 감사 기도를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감사할 게 별로 없다고 느끼셨습니다. 하지만 억지로라도 세 가지씩 찾아서 감사하기로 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낮 동안에도 아, 이것도 저녁에 감사해야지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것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이 지났을 때 집사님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제 삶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그렇습니다. 감사는 상황이 좋아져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의 눈이 열리면 똑같은 상황도 은혜로 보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저와 함께 이렇게 기도해 보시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저를 살게 하시고 숨쉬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모든 순간 함께 하셨던 주님의 사랑을 고백합니다. 좋았던 일도 힘들었던 일도 모든 것이 주님의 손길 안에 있었음을 믿습니다. 내일 저녁에도 감사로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를 매일 저녁 드려보세요. 잠자리에 들었는데 잠이 오지 않는 이유 중 하나가 있습니다. 마음에 응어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받은 일, 억울했던 일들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이런 생각들이 꼬리를 물면 잠은 달아납니다. 성경 에베소서 4장 26절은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하루가 끝나기 전에 반드시 그 분노와 상처를 정리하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밤새 품고 있는 분노는 우리 영혼을 갉아먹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취침 전 5분은 용서와 화해의 기도 시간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까요? 먼저 오늘 누군가에게 상처받은 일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때문에 정말 화가 났습니다. 감정을 숨기지 마세요. 그 다음 그 사람을 용서하기로 결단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저는 를 용서하기로 결단합니다. 용서는 감정이 아니라 결단입니다. 당장 마음이 풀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용서하겠습니다라고 선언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만져주십니다. 2년 전 겨울 대전의 58세 이미경 권사님은 시어머니와 함께 사십니다. 두 분의 관계는 좋지 않았습니다. 침대에 누우면 시어머니 생각에 잠을 못 잤어요. 밤새 뒤척이다가 새벽 3시, 4시에 겨우 잠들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권사님은 취침 전 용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시어머니를 용서해야 하는데 정말 안 되네요. 그래도 용서하기로 결단은 합니다. 매일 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을 때 조금 달라졌습니다. 2주가 지나자 낮 동안 시어머니와 부딪혔을 때 그 자리에서 화가 조금 가라앉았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시어머니 말씀이 다르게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잔소리가 걱정으로, 참견이 관심으로 들렸습니다. 3개월 후 권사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시어머니는 하나도 안 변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변했어요. 그리고 밤에 잠도 잘 와요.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저와 함께 이렇게 기도해 보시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 마음을 아프게 했던 모든 일들을 주님께 내려놓습니다. 저를 힘들게 한 사람들을 용서하기로 결단합니다.
제 힘으로는 용서할 수 없지만 주님의 능력으로 용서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않게 하시고 매일 밤 용서로 하루를 마무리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를 매일 저녁 드려보세요. 많은 분들이 밤에 잠을 못 이루는 또 다른 이유는 내일에 대한 걱정 때문입니다. 내일 회의는 잘 될까? 내일 검사 결과는 어떻게 나올까? 미래는 불확실하고 불확실함은 불안을 낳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6장 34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내일을 준비하되 내일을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준비와 염려는 다릅니다. 준비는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고, 염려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까지 붙들고 놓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까요? 침대에 누워 눈을 감고 내일 하루를 머릿속으로 그려봅니다. 그리고 그 하나하나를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내일 아침 7시에 일어나야 합니다. 제때 일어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내일 오전 10시 회의가 있습니다. 지혜를 주시고 좋은 결과가 있게 해주세요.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맡기는 것입니다. 작년 가을 광주의 62세 최정숙 집사님은 불안장애로 고생하셨습니다. 밤에는 더 심했습니다. 침대에 누우면 온갖 걱정이 밀려왔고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취침 전 내일 맡기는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걱정해도 바뀌는 건 없으니 주님께 맡깁니다. 매일 밤 기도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을 때 깨달았습니다. 내가 걱정한다고 해서 내일이 달라지는 게 아니구나. 2주가 지나자 잠드는 시간이 빨라졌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낮 동안에도 불안이 줄어들었습니다. 3개월 후 집사님은 약을 끊을 수 있었습니다. 매일 밤 하나님께 맡기는 연습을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맡겨지더라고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을 붙들고 있으면 우리만 힘듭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순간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저와 함께 이렇게 기도해 보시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내일 하루를 주님께 맡깁니다. 제가 예상하는 모든 일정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예상하지 못한 일이 생겨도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염려를 내려놓고 주님을 신뢰합니다.
평안한 잠을 주시고 내일 아침 감사함으로 일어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를 매일 저녁 드려보세요. 지금까지 나눈 세 가지를 하나의 기도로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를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루를 돌아보니 주님의 손길이 곳곳에 있었습니다. 오늘 제 마음을 아프게 했던 일들을 주님께 내려놓고 용서하지 못했던 사람들을 용서하기로 결단합니다. 이제 내일을 주님께 맡깁니다. 모든 시간과 모든 일을 주님께 맡기며 염려를 내려놓고 주님을 신뢰합니다. 오늘 밤 평안히 쉬게 하시고 내일 아침 새 힘을 얻어 일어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첫 번째, 하루를 정리하는 감사 기도 5분. 두 번째, 용서와 화해의 기도 5분. 세 번째, 내일을 맡기는 기도 5분. 단 15분입니다. 아무리 피곤해도 이 15분만큼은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이 15분이 여러분의 밤을 바꾸고 내일 아침을 바꾸고 결국 여러분의 삶 전체를 바꿀 것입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란에 오늘 밤부터 시작합니다라고 다짐해주세요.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의 밤을 지키시고 내일 아침 기쁨으로 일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